서울 목동에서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50대 중반 어머님께서 아드님과 함께 오셨습니다. 어머님께서 얼굴 표정이 상당히 어두우셨고 경계심도 상당히 많으셨어요. 청력 검사 결과를 보니까 한쪽은 절반 정도의 청력 반응이 있었고 반대편은 진동만 느낄 뿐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. 이게 어느 정도냐면 청각장애 수준이에요. 검사 결과를 보니 한쪽 청력에 비해 반대편 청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상황이셨고 특히 말소리 분별력이 많이 떨어지셨어요. 또 이명으로 불편하시는 게 걸려서 혹시 돌발성 난청을 진단받으신 적이 있으시냐고 조심스럽게 여쭤봤거든요. 예상대로 그렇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평범한 어느 날 누워 계시는데 갑자기 귀에서 삐 소리가 나면서 양쪽 귀 모두 먹먹해지셨다고 합니다. 그 다음날 식당에서 일을 하시는데 손님들 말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평소보다 너무 안 들려서 급하게 병원을 찾으셨다고 해요. 처음에는 가까운 동네 이비인후과에서 진료를 받으셨으나 이 증상이 나아지지 않아서 결국 큰 대학병원에 갔더니 돌발성 난청을 진단을 받으셨어요. 진단 후 치료를 시작했지만 증상이 여전히 나아지지 않으셨다고 해요. 계속 증상이 나아지지 않자 TV에 나온 유명한 한의원에 가서 한약도 먹어보시고 침도 맞아보셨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증상은 여전히 똑같았고 큰 대학병원에서도 이제는 보청기를 끼셔야 한다고 했답니다. 어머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귀 때문에 병원 다니면서 2천만 원 넘게 돈이 들어갔는데 결국 청각이 돌아오지 않았네요 하시는데 저희도 마음이 상당히 무거웠습니다. 어머님께서는 대응을 늦게 한 것도 아니고 또 하실 수 있는 최대한의 조치를 했으니까요. 그래도 다행인 건 평상시 이명이 너무 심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셨었는데 한쪽만 꼈을 때보다는 양쪽으로 끼니까 이명이 70% 정도는 줄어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보청기가 청력에 맞게끔 주변의 소리들을 각 주파수별로 증폭시켜주기 때문에 보청기를 끼는 동안에는 이명 소리가 분산되거나 줄어들곤 해요. 그래서 어머님께서도 이제는 식당 운영을 하시면서 보청기 없이는 생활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셨어요. 어머님께서 보청기에 적응이 많이 되셔서 최근에는 청각장애 등급도 받고 지원금으로 예비용 보청기를 재구입하려고 방문도 하셨었어요. 이제는 선입견 없이 보청기가 내 몸의 일부라고 생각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정도로 보청기 도움을 잘 받고 계셨어요. 비슷한 사례가 또 있는데요. 7년 전쯤이었어요. 중년 부부께서 많이 급하셨는지 예약도 없이 방문해 주셨어요. 아내분께서는 병원에서 돌발성 난청을 진단받고 보청기를 해야 한다고 하셨어요. 당시에 지인들이랑 김장을 하다가 갑자기 한쪽 귀에서 삐 소리가 나면서 먹먹해지더니 말소리가 하나도 안 들렸다고 하셨는데요. 이분 또한 내 나이에 보청기를 착용해야 된다는 것에 이 거부감이 상당히 많으셨어요. 이 신경이 생각보다 많이 예민하셨는데 아무래도 한쪽 귀는 정상 청력이시고 반대편 귀는 보청기를 통해 소리를 들으시니까 적응이 덜 되셔서 이질감이 있으셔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많이 힘들어 하셨지만 그래도 안 꼈을 때보단 이명도 많이 줄어들고 방향 감각도 많이 좋아졌다고 하셨어요. 전에는 오실 때마다 많이 우셨던 기억이 있는데 이젠 이렇게 웃으시면서 농담도 하시는 거 보니 다행이었어요. 이 보청기를 낀다고 해서 갑자기 청력이 회복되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남아있는 청력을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. 그래서 이 사례와 같이 갑자기 청력이 떨어지셨거나 회복이 안 되는 경우도 보청기를 착용하시면 현재 남아있는 청력을 조금이라도 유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말소리를 듣는 능력을 상실하면 안 되기 때문에 보청기를 통해 다양한 소리들을 많이 들어보시면 보청기에 빠른 적응을 할 수 있고 남아있는 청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한번 떨어진 청력은 다시 회복되기가 힘들어요. 종종 청력 회복을 바라시고 치료를 하다가 시간이 더 지난 후에 뒤늦게 오시거나 간혹 보청기가 청력을 좋아지게끔 만들어줄 수 있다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 청력이 떨어졌을 때는 검사를 받아보고 남아있는 청력이라도 더 떨어지지 않도록 보청기를 껴서 관리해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.
어쩌다 저떻다 이런 얘기를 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있거든요. 편견이 있는 게 그분들이 얘기해요. 잘 끼고 다니시는 분들은 좋다 싫다 얘기 자체를 안 해요. 안 좋다라는 사람 말만 듣다 보니까 자기도 그럴 것이라고 미리 짐작하고 보청기를 포기해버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게 안타깝죠. 나중에 못 낄 정도에 오셔갖고 그때서야 이제 껴보겠다라고 오시는데 그때는 뭐 아무리 뭘 해도 할 수 없는 정도.
근데 청력이 어느 정도 떨어졌을 때 보청기를 해야 하는지 어려우실 건데요. 그래서 보청기 착용 시기에 대한 영상도 올려두었으니 착용 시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